아, 이 몸 여름 옷이라든지 여러 가지 디자인의 변화가 있을 예정이라네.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 몸 제복으로 꽁꽁 입고 있어서 아주 더워. 그냥 더운 것도 아니고 매우 더워. 어쩐지 겨드랑이가 좀 회색. 어? 진짜? 아, 그게 그늘이지 않은가? 설마 그렇게 보는 거 아니겠지? 이 몸 땀이 안 나는 체질이야? 진짜일세? 아, 날씨가 덥구만, 덥구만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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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어쩌면 추울지도 모르겠어. 약간 덥고 있... 아, 가려지지가 않잖아. 곁담에도 당당하신 전하 대단함. 곁담 아니라니까 그러네, 진짜. 무엄하다. 아주 무엄하다. 당당하게 오픈하시옵소서. 참. 아, 근데 자세가 좀 불편하군. 자세가 불편해, 자세가. 반갑네, 자네들. 가리고 있는 거 아닐세. 자네들이 선택한 황태자일세. 견디시게.